전세 사기 걱정 없이 목돈 걱정 없이 정부 보호를 받으며 파격 조건으로 최대 10년간 내 집처럼 편하게 살 수 있는 30평형대 풀옵션 신축 민간임대 아파트 삼성동 아르떼를 소개합니다. 분양이 아닌 전세 임차인 예비입주자 모집 중이며 작은 보증금만으로 정부 정책지원금 지원받아 저금리로 이용이 가능하고 임차의 권리일 뿐 법적 소유는 아니므로 주택수 적용 및 세금은 단 1원도 낼 필요가 없는 경제적인 아파트입니다. 삼성동 아르떼는 대전 유일 30평대 임대아파트로 희소성이 있고 주택도시보증공사 보증보험 가입 대상이라 안전거주 가능합니다. 2년 단위로 퇴거도 가능하며 10년을 충분히 살아본 후 만족 시 분양 전환을 받을지 말지 우선 결정권을 드리고 시세 반영이 아닌 착한 확정 분양가이며 임차권에 프리미엄이 붙는 이유입니다. 현재 90% 이상 계약 완료로 마감 임박이니 궁금한 점 문의 및 견본주택 방문 예약은 2688-3179로 연락 바랍니다.